이게 은밀하게 무인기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은밀하게 침투해서 작전을 하고 그리고 성공적으로 복귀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북한에서 발표하는 거를 보고 좋아했다?
네. 예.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그렇게 어, 평양에 보냈니 안 보냈니 이렇게 아, 논쟁이 정말 심했잖아요. 물론 국방부나 합참 뭐 할 거 없이 드론 사령부 할 거 없이 어, 확인해 줄 수 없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런 입장을 고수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거를 박수를 치며 좋아할 수 있었는지 납득이 가지 않, 않습니다.
예. 음.
그리고 특히나 이게 안보정책 결정자들이잖아요.
네.
그리고 국민과 어, 국가 안보를 어, 위해 봉사하는 어, 공직자들인데 그런 사람들 입에서 그리고 행동으로 어, 이런 것들이 나타났다는 거는 아, 정말 친위 쿠데타를 준비했구나.
그렇습니다. 예. 음.
이거 외에는 설명이 안 되는 거죠.
네.